안녕하세요. 송파 참병원 교회입니다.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6절, 제목은 예수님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. 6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였습니다. 예수님께서 그 자신이 곧 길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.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길이란 죄인인 인간이 하나님께로 나갈 수 있는 길이라는 말씀입니다. 그 길은 세상의 많은 길 중에 오직 한 길, 유일한 생명의 길입니다. 고도의 첨단 기술로 만들어진 세상의 길은 영원한 생명의 길이 되지 못합니다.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이루어진 길입니다. 예수님의 십자가의 길은 땅에서 하늘을 이어주는 유일한 생명의 길입니다. 지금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하나님께 가는 길은 말씀과 기도로 준비하는 것입니다. 이 길은 좁고 협착하여 자신이 희생하고 말씀으로 순종해야 합니다. 예수님은 온 인류를 그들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리심으로 온 인류의 길이 되어 주셨습니다. 예수님은 진리가 되십니다. 인생은 스스로 하나님의 진리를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. 요한복음 1장 17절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고 말씀하시고 요한복음 8장 32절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고 말씀하였습니다. 예수님께서 친히 십자가에 달리셔서 우리 모두의 죄값을 다 지불하시고 친히 참 진리가 되어 주셨습니다. 예수님은 인류의 죄와 죽음으로부터 진정한 자유를 주신 참 유일하신 진리가 되셨습니다. 이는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고 또 그가 이루신 대속사역의 공로를 의지하는 자마다 죄사함을 받고 하나님과 영원한 생명을 누릴 수 있는 통로가 있는 것입니다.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는 죄와 사망 권세로부터 자유의 은혜를 입고 영원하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갑니다. 예수님은 참 생명이 되십니다. 요한복음 1장 4절 그 안에 생명이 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.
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고 영원한 생명의 길을 갈 수 없습니다. 송파 참병원에 계신 환우분들과 직원분들과 간병사님들 예수님을 잘 믿으시고 영원한 생명에 이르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